세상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수많은 질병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인류가 오랜 세월 동안 맞서 싸워온 질병, 바로 암입니다. 오늘 우리는 암이 왜 생기는지, 그 원인과 메커니즘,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방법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암에 대한 본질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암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암이란 무엇인가? 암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암은 우리 몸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증식하는 질병을 의미합니다. 정상적인 세포는 일정한 주기로 생성되고 소멸하는데 암세포는 이 과정을 벗어나 무분별하게 증식하며 주변 조직을 침범하고 심지어 몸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이를 전이라고 부릅니다. 암은 단일 질환이 아니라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폐암, 간암, 위암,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 발생 부위에 따라 그 특성이 다르며 치료법 또한 달라집니다. 이부암이 발생하는 원인. 과학자들은 수십 년간 연구를 통해 암이 발생하는 다양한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암은 단순히 하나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1. 유전자 돌연변이. 모든 암은 세포의 유전자 변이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몸은 매 순간 수많은 세포를 생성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유전자가 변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이가 누적되면서 정상적인 세포 분열을 방해하고 결국 암세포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유전자 돌연변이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연적 돌연변이, 세포가 분열할 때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오류입니다. 외부 요인에 의한 돌연변이, 발암물질, 방사선, 바이러스 감염 등에 의해 유전자가 변이될 수도 있습니다. 2. 환경적 요인. 우리 주변에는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적 요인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흡연, 담배에는 수백 가지의 유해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니코틴과 타르는 폐암, 구강암, 식도암 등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It's gonna be very weird smoking, so it's just like as still as you can, just the hands up.
과도한 음주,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발암물질을 생성하여 간암, 식도암, 구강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방사선 노출, 자외선 UV 노출이 많으면 피부암 위험이 증가하며 방사능 노출은 갑상선암 등의 발병률을 높입니다. 오염된 환경, 미세먼지, 산업 폐기물, 유해 화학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암 발생 위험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3. 생활습관. 잘못된 생활습관 역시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대표적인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균형한 식습관, 가공육, 튀긴 음식, 설탕이 많은 음식은 대장암과 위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 신진대사가 저하되고 면역력이 떨어져 암세포가 성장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됩니다.
비만 지방세포에서 염증 유발 물질이 분비되면서 암 발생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수면 부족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서 암세포를 제거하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4. 면역력 저하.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암세포를 감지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약해지면 암세포가 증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스트레스, 과로, 영양 불균형 등은 면역력을 저하시켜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삼부암을 예방하는 방법. 암은 불가항력적인 질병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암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공육과 튀긴 음식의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단백질 생선, 닭가슴살, 콩류 등을 섭취하세요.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통곡물과 견과류를 선택하세요. 규칙적인 운동. 하루 최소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면 면역력이 향상되고 비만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금연 및 절주. 담배를 피우지 않는 것만으로도 폐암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이상의 알코올 섭취를 줄이면 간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암입니다. 연령대별로 권장되는 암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철저한 검진이 필요합니다. 암은 더 이상 우리에게 막연한 공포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암이 왜 발생하는지, 어떤 요인들이 작용하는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작은 변화들을 만들어 나간다면 우리는 암으로부터 보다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건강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